하지만 앞으로 보여드릴 게 더 많은데 어떡하지?
가사와 같이 해야 해야 너를 봐야 봐야.
복잡해 너라는 사람 때문에. 맞지 맞지 나 그런 거 맞지.
네, 이 노래만 들으면 네, 울컥울컥 하다가도
뭔가 그 후렴구 멜로디가 뭔가 사람을 조금 찡하게 하는 그런 아련함 같은 게 있어요.
예.
어, 우선 아무래도 정규 앨범이다 보니까 또 곡수도 월등하게 많고 해서 어, 저희가 준비하는 내내 사실 정신없기도 했었지만 그만큼 되게 공도 많이 들였고 노력도 많이 했기 때문에 어, 또 애착이 많이 가는 것 같은데 정규 일 집 엘오엘을 사랑해 주셨던 만큼 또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앨범 활동은 그 여름 여름에로 여름 활동이 마지막이었는데 어, 그래도 그 기간 동안 굉장히 해외 활동, 해외 콘서트도 조금 다녀오고 또 저희 한국에서 그 앵콜 콘서트도 하고 또 이번에는 정규 앨범 준비와 함께 연말 무대와 시상식들을 가면서 굉장히 어, 바쁘게 지냈던 것 같아요.
저희가 사실 전혀 실감을 못하고 있다가 이제 얼마 전에 그 아이돌이 운동하는 그 프로그램을 나갔을 때 네, <laughs> 네, 그 프로그램 오프닝 때 개막식을 하는데 저희가 데뷔 순서로 두 번째더라고요.
그냥 말씀하셔도 돼요. 아육대라고. 예.
그래서 그거를 느끼고 저희가 정말 정말 놀랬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그때 처음 실감을 하기도 했고 또 아, 그만큼 우리가 많이 여러분들을 찾아뵙구나. 하지만 앞으로 보여드릴 게 더 많은데 어떡하지? 라는 <laughs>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예?
약간 뭐든지 다 첫 무대는 아쉽다고 하잖아요. 정말 그러니까 아무나 그냥 누구든지 봤을 때 괜찮아 할 수 있는 거를 뭔가 조금이라도 연습한 그대로 안 나오니까 아, 이거 보이면 어떡하지? 아, 이거 틀린 것 같아. 아, 보인다. 약간 되게 많이 신경 쓰이더라고요. 그만큼 뭔가 첫 무대가 너무 소중한 것 같습니다.
음, 뭔가 변화라기보단 굉장히 멤버들이 전체적으로 많이 성장한 것 같은데요. 어, 일단 그냥 가장 크게 보면은 <laughs> 저희가 뭐 헤어와 메이크업이 되게 다양해졌고 <laughs> 그리고 또 뭔가 멤버들의 그런 눈빛에서 나오는 그런 연기나 이런 표현하는 감정들이 훨씬 더 다양하고 폭이 더 넓어진 것 같아요.
어, 예. 아.
저희가 평소에도 저희 수록곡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번 수-, 앨범 수록곡이 약간 정말 명반이 <laughs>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할 정도로 저희가 애정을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런 노래들입니다.
아. 예.
원래 그 전에 나왔던 Time for the Moonlight이 어 약간 너를 위한 시간이었다고 하면 이번 Time for Us는 우리를 위한 시간, 어, 또 저희가 사 주년을 맞이해서 버디와 저희 여자친구를 위한 시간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해야는요, 어, 우선 떠오르지 않은 해에 사랑하는 사람을 그렇게 비유한 곡인데요. 어, 굉장히 뒤로 갈수록 웅장한 오케스트라가 이렇게 휘몰아치거든요.
어.
그래서 강-, 굉장히 이제 감정이 좀, 어, 이렇게 로-, 고조가 된다고 해야 되나? 롤러코스터를 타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는 그런 곡입니다.
어, 저희가 밤 때는 그 앞에 intro와 outro에 태양계 춤이라고 해서 이렇게 달을 만드는 춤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정말 제목과 같이 해, intro와 outro에 해, 태양을 만드는 저희 여섯 명에서 이렇게 태양을 만드는 그런 퍼포먼스가 있고요.
예. 어.
가사와 같이 해야 해야 너를 봐야 봐야 이렇게 가사와 <laughs> 정말 가사를 표현한 포인트 안무도 있고, 그리고 저희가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그
음.
맞, 맞.
맞지 춤이 있습니다.
복잡해 너라는 사람 때문에. 맞지 맞지 나 그런 거 맞지.
와. 일단 저희 앨범은요, Daybreak, Daytime, Midnight 이렇게 총 세 가지의 버전으로 발매가 되고요. 그리고 새벽부터 낮, 그리고 깊어진 밤까지 비밀스러운 시간을 보내는 여자친구의, 어, 이번 컨셉입니다. <laughs>
어, 아무래도 이제 정규 앨범 하면은 이제 수록하는 곡수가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열세 곡이나 이제 수록이 됐는데 그거에 이제 정말 곡 하나하나에 약간 정성을 담아서 열심히 녹음하는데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쓴 것 같고요.
멤버마다 조금씩 다를 것 같은데 물론 열세 곡 다 버릴 곡 없이 너무너무 아끼는 곡이지만 저는 계속 듣다 보니까 최근에는 Only One이라는 노래에 빠져가지고 네, 그 처음에 도입부도 너무 좋, 좋고 들으면 약간 되게 몽글몽글해지는 그런 감정이 드는 노래예요.
Only One이요? 예. 음.
그래서 굉장히 좋아합니다.
예. 음.
저는 You Are Not Alone이라는 노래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어, 이 노래도 저희가 어, 어느 조금 한 이 년 정도 전에 처음으로 받아서 녹음을 했었던 노래인데 어, 되게 서정적이고 마음을 울리는 그런 느낌이어서 제가 이 노래 대체 언제 나오는 거냐고 항상 그 회사, 회사의 채팅방에 물어봤었던 그런 곡입니다.
예. 어.
어, 저는 겨울끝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이게 원래는 여름끝이었어요. 근데 여름끝이 겨울끝으로 바뀌면서 되게 저는 가사가 좀 더 깊어졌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뭔가 들을수록 좀 저희만의 목소리를 한 명 한 명씩 잘 나타내는 것 같아가지고 굉장히 좋아합니다. 겨울끝.
다 조, 너무 좋지만 Truly Love가 굉장히 좋은데 어, 되게 상큼발랄하고 통통 튀는 곡이긴 한데 뭔가 그 후렴구 멜로디가 뭔가 사람을 조금 찡하게 하는 그런 아련함 같은 게 있어요.
예.
그래가지고 듣다 보면은 되게 몽글몽글해지는 기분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Starry Sky라는 노래를 굉장히 네, 또 애정하는데요.
어.
물론 모든 곡을 다 좋아하지만 어, 이게 가사가 굉장히 어렵지 않고 어떻게 보면 되게 가사가 깨끗하고 되게 담백해요. 어려운 단어 하나 없이 굉장히 순수한 가사인데 그 약간 순수함이 굉장히 마음을 많이 울리는 그런 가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네, 이 노래만 들으면 네, 울컥울컥 하다가도 너무 이제 또 듣기 좋아서 막 이렇게 되게 그 감성에 젖어서 감상하곤 하는 곡입니다.
예.
저는 저도 정말 다 좋아하지만 Love Love라는 수록곡이 되게 또 특별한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래요?
그러니까 그 곡이라니까. <laughs> 정말 좋아요, 그 노래. 예.
취향 저격. 아, 이 노래가 또 아까 얘기했다시피 굉장히 또 녹음한 지 조금 된 노래거든요.
예.
그래서 이 노래 들으면 그때 녹음할 때 상황들이 막 이렇게 떠오르는 것 같아서 아련해지는 게 있는 것 같고, 또 예전에 실수로 저희가 그 생방송 중에 가사 일부분을 모르고 부른 적이 있어요. 흥얼거리다가. 그래서 버디분들께서 어 이게 무슨 노래지?
아, 예.
아무리 찾아봐도 안 나오는데 이게 대체 무슨 노래냐? 이렇게, 이렇게 굉장히 궁금증이 많으셨는데 이게 드디어 이렇게 버디분들께 이 노래였다라고 딱 말할 수 있게 돼서 너무 통쾌합니다.
이번 앨범에 굉장히 그런 비화가 좀 많아요.
아, 그래요?
네, 우선은 네, 타이틀이 갑자기 바뀌기도 했었고, 그래서 사실상은 굉장히 좀 짧은 시간 안에 준비를 해야 했어서 그 열세 곡이라는 곡을 네, 준비하는 게 조금은 정신없고 힘들었지만 너무 좋았습니다.
하나만 공개해 주세요. 아.
내용을 저희가 이거다라고 말씀을 못 드리는 게 이게 되게 해석이라는 거는 자유이기 때문에 저희가 딱 이거는 이거다라고는 말씀 못 드리지만 이제 앞부분에 엄지의 나레이션이 나와요. 근데 이제 그 나레이션을 듣고 그 나레이션을 기, 그 배경으로 좀 해석을 자유롭게 맡겨, 맡겨보고 싶습니다.
예.
제가 피아노를 치는 장면이 있는데 야외에서 피아노를 쳤었어요. 그래서 그 너무 추운 날씨에 그 피아노를 치다 보니까 손이 얼어가지고 손을 녹이기 위해서 핫팩이랑 난로를 총 동원해가지고 이렇게 손을 녹이고 피아노를 쳤는데, 네, 제가 피아노를 잘 치는 사람은 아닌데 되게 잘 나와서 뿌듯합니다.
음. 아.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뮤직비디오 상에서 은하가 되게 손짓을 써가면서 이제 그 약간 이렇게 애절함을 <laughs> 끝까지 이렇게 표현한 장면이 있어요.
예.
립싱크, 립싱크 장면에서 이제 그때 조금 해야의 가장 고조되는 부분을 잘 고조되는 부분이 잘 나오지 않았나. 표-, 은하의 표정 연기를, 어, 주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 감동입니다.
재밌기도 해서요.
<laughs>
예.
<laughs> 어, 저희가 앞으로 보여드릴 게 많다고 말씀을 드린 건 우선 여자친구라는 팀 자체가 멤버 모두가 사실 욕심이 조금 많은 것 같아요. 하고 싶어 하는 것도 많고 그만큼 이제 노래를 받았을 때 이제 의견도 많이 내는 것 같고, 그래서 앞으로 저희가 하고 싶어 하는 게 많기 때문에 그만한 걸 다 하기 위해서 어, 굉장히 다양한 컨셉이나 다양한 음악의 장르를 좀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해야를 이렇게 전해드렸는데 어떠셨는지. <laughs> 어, 우선 첫 무대여가지고 굉장히 많이 떨었는데 그래도 준비한 만큼 열심히 한 것 같아서 너무 좀, 어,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오늘 이렇게 사실 날씨도 궂은데 많이 많이 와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항상 예쁜 기사 써주셔서 또 너무 감사드리고.